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물 법을 묻다의 동물 변호사 변주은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반려견 다솜이입니다. 제가 어릴 때는 주인이 저를 예뻐했는데요. 제 몸집이 커지면서 자신이 여건이 안 된다며 다른 좋은 주인에게 보내야겠다며 저를 보낼 곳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처럼 파양하는 개를 받아주는 보호소가 있다면서 그곳에 저를 보내려고 하는데요. 파양비로 백만 원이 넘는 돈을 요구하고 있다는데 주인은 저를 그곳에 파양 보내면 마음이 편해질 것 같다며 방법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보호소라는 이름에 주인이 속은 것 같은데 보호소라는 이름을 못쓰게 할 수는 없는 걸까요? 아이고 다솜님, 너무 괴로우시겠어요. 파양동물을 돈 주고 받은 후 좋은 곳으로 입양 보낸다는 업체 괜찮은 걸까요? 동물 법을 묻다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 정답은 X입니다. 보호자로부터 돈을 받고 반려동물을 맡은 뒤 다시 보호자에게 돈을 받고 파는 형태의 업종인 신종 펫샵이 성행하고 있는데요. 보호소나 쉼터라는 이름으로 파양한 반려동물이 입양 갈 때까지 안락사 없이 돌봐준다면서 보호자들에게 수백만 원의 파양 비용과 반려동물을 받고 반려동물의 소유권을 포기하는 계약서를 작성하게 합니다. 그러나 보호소나 쉼터라는 이름과는 달리 주인들에게 돈을 받고 받은 파양당한 개 외에 실제로는 번식장에서 품종견과 품종묘를 구해와서는 판매하는 펫샵을 함께 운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현혹되지 않도록 동물보호소라는 명칭을 사용하지 못하게 할 수는 없을까요? 정답은, 정답은 X입니다. 현재는 동물보호소라는 명칭 사용에 대한 규제가 없는데요. 파양샵이 동물보호소라는 그럴싸한 명칭으로 반려동물의 파양을 꼬드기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파양동물을 이용해서 돈을 받고 분양할 때도 돈을 받는 신종 펫샵의 이중 행태를 법적으로 제재할 수는 없는가? 이것도 X입니다. 동물보호법에서는 반려동물과 관련된 영업을 하려는 자는 동물보호법 시행령이 정하는 기준에 맞는 시설과 인력을 갖추도록 하고 있습니다. 영업 범위에는 동물 판매업도 포함되는데 다만 동물보호법 시행규칙에서 동물의 판매업은 반려동물을 구입하여 판매 또는 알선, 중개하는 경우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구입 부분이 문제인데요. 신종 펫샵은 개를 데리고 오면서 돈을 내는 것이 아니라 무료 혹은 파양비라는 명목으로 반대로 돈을 받아오니까 구매 행위에 속하지 않아서 돈이 오갔어도 동물 판매업에 해당받지 않게 됩니다.
그렇다면 신종 펫샵 두고만 봐야 할까요? 법적으로 브레이크를 걸 방법을 몇 가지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 신종 펫샵에서 동물 학대를 하는 경우. 신종 펫샵이 파양된 반려동물의 소유권을 취득했다면 사육에 필요한 안전한 공간을 갖추고 해당 동물에게 질병이 발생했을 경우 치료를 해줘야 하며 깨끗한 물과 적합한 음식 등 위생과 건강을 보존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를 위반해서 반려동물을 사육하고 질병이나 상해가 발생했다면 이는 동물 학대에 해당해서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민법으로 따져볼까요? 신종 펫샵은 동물보호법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민법이나 상법으로 따져봐야 하는데요. 파양 계약은 민법이 정한 부담부 증여 계약에 해당합니다. 부담부 증여는 증여를 할 때 상대방이 이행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입양 갈 때까지 잘 보호하고 보육하는 것을 조건으로 신종 펫샵과 계약을 맺었다면 신종 펫샵은 안전하고 건강하게 반려동물을 보호하다가 새로운 입양자에게 이전할 의무를 갖게 됩니다. 만일 이를 이행하지 않았다면 조건부 증여 계약을 해제하고 원상 회복으로서 반려동물의 소유권을 이전할 수 있으며 신종 펫샵에 냈던 금액 반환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저는 파양을 고려하는 주인들에게 세상에 착한 파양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 부디 신종 펫샵에 속아 넘어가지 마시고 파양을 안 하시기를 간청드리겠습니다. 동물 법을 묻다. 다음에도 또 다른 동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